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6월 23일 목요일 오늘의 밥은 사무엘상 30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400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설상가상 그익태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갈수록 태산이라는 말이죠. 안 좋은 일들이 계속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오늘 다윗이 그러합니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셔서 겨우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에서 빠져나왔는데 돌아와서 보니 며칠 동안 아말렉이 다윗의 본거지를 공격해서 사람들을 포로로 다 잡아가 버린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다윗의 사람들은 다윗을 탓하며 다윗을 돌로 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에 다윗은 당황하고 난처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말렉을 치고 포로되었던 자들을 찾아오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 속에서 우리는 리더의 모습을 보아야 합니다. 다윗은 600명의 리더로서 어떻게 하는가?
리더는 책임을 지는 사람입니다. 전쟁을 피하고 돌아왔는데 남아있던 사람들이 아말렉의 포로로 다 잡혀갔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을 원망하며 돌로 쳐 죽이려고 합니다. 아니, 여태 다윗 때문에 이만큼 먹고 살고 했던 사람이 이제 와서 어려움을 당한다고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까? 이 보통 사람들 같으면 이 사람들을 죽여버리든지 상종하지 않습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아 이 괘씸한 놈들 하면서 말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다급하여도 낙심하거나 원망하거나 비관하지 않고 오늘 6절 하반절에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교회의 리더는 어려운 일을 만나도 그 어려운 일에 낙심하지 말고 자빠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으로부터 위로와 용기를 얻는 사람입니다. 교회가 얼마나 다급한 일이 많습니까? 이 다급하다는 말은 원어로 보면 난처하다 이런 뜻입니다. 교회에 보면 난처한 일들이 많습니다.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일이 많지요. 일반 회사나 사회에서는 뭐 비용 편익 분석을 통해서 결정하면 다 됩니다. 쉽게 말해서 뭐 돈이 되냐 안 되냐, 그리고 실정법에 맞냐 안 맞냐 따지고 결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사회에서는 갈등이 있고 문제가 있으면 오늘 저녁에 뭐 소주 한잔 하자 이렇게 해서 소주 한잔하고 풀면 풀리는 일도 또 꽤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뭐 술을 마시고 풀 수도 없고 또 법대로 다 할 수도 없고 난처한 일들이 많아요. 미성숙한 사람은 난처한 상황에서 자기 기분대로 또 돈 되는 대로 법대로 해버립니다. 자기 기분대로 하면 자기 기분은 풀리고 돈 되는 대로 하면 경제적 이익은 있고 법대로 하면 불법은 없겠습니다만 교회에서 그렇게 하면 사람이 다칩니다. 사람의 마음이 아프게 되고 인간관계가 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특별히 리더된 그리스도인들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 구체적인 방법이 바로 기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어떻게 할지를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사울 왕과 다윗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사울 왕은 사무엘이 죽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난처하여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무당을 찾아갑니다. 사울에게는 하나님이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러나 다윗은 다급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리더의 조건은 바로 상황을 회피하지 않고 책임을 지는 것이고, 이 책임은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면 우리가 하는 것이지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제한다는 것은 상호 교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 우리의 일방적인 바램, 소원을 하나님께 막 따발총처럼 다 쏟아내는 경향들이 많지요. 기도는 일방통행이 아니라 오고 가는 왕복도로입니다. 이번 월화 교사 강습회 중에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수영로 교회를 개척하신 고 정필도 목사님께서 기도를 하루에 서너 시간 하시는데 성도가 물었답니다. 목사님, 저는 10분도 기도를 못하겠는데 어떻게 그렇게 기도를 오래 하십니까? 목사님 말씀이, 나는 1시간 기도하고 3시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 그러셨답니다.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뜻을 듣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리더는 숫자에 매이지 않는 사람, 드러나는 눈에 보이는 것에 매이지 않는 사람, 오직 말씀을 쫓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다윗은 아말렉과 전쟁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윗의 두 아내를 비롯해 포로된 백성을 구하러 갑니다. 이 아말렉 사람들이 온 땅에 편만하다라고 읽지는 않았지만 16절에 나오는데요. 편만하다는 것은 그 땅의 군사들이 가득하다는 뜻입니다. 수만 명, 수십만 명도 되는 그런 병력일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정도의 군사인지 아닌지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아말렉 군사가 많은 것을 알면서도 600명 중에 피곤하여 지친 자 200명을 두고 고작 400명으로 달려갑니다. 400명으로 수천 명도 아닌 수만 명을 어떻게 상대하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숫자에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다, 적은 수로 큰 수를 이긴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면 상식을 뛰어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리더는 환경과 사람과 숫자에 마음을 뺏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교사 강습회 때 강사가 그러더라고요. 중등부가 자기가 맡았을 때 한 600명이었는데, 중등부만 600명이었는데 850명으로 성장시켰다. 그러면서 소망을 가지라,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좀 짜증났습니다. 600명이면 나는 1200명으로 부흥시키겠다. 중등부만 600명이래요. 작은 교회가, 개척교회가, 또 중형교회라 할지라도 주일학교가 어려운 상황에서 그런 말을 들으니 짜증도 나고, 강사 당신이 중등부 5명, 10명, 20명인 교회에서 한번 해봐라, 그런 마음이 순간적으로 들기도 했지만, 말씀에 순종하고 나가면 분명히 기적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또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교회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리더로서 책임감을 가졌고 그 책임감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고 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의 밥을 듣는 우리 모든 이들이 지교회의 또 리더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리더들의 사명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는 환경이나 숫자에 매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말씀을 붙들고 담대히 나아갈 때 언제나 기적이 상식이 되는 우리의 삶이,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